설 명절 민심의 변수로 떠올랐던 민주당 이재명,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양자토론이 결국 무산이 됐고요. 대신 이재명 후보와 새로운 물결 김동연 후보 간 1대1 정책토론이 어제 있었습니다. 오늘은 방송 3사 초청 대선 후보 첫 4자 TV토론 앞두고 있습니다. 대선 30여일 앞둔 명절 민심, 각 후보들의 막판 지지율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오늘 TV토론회가 새로운 변곡점을 이뤄낼 수 있을지 여야 당대표 차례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송영길 대표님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인천 지역부터, 원래 지역구가 인천이어서 수도권 좀 두루두루 살펴보셨습니까? 설 때? 민심 동향을 좀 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코로나 때문에 뭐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다들 뭐 어떻게 코로나가 끝날지에 대한 답답함, 또 오미크론이 이렇게 막 2만 명을 넘어가고 있어서 이 걱정이 컸고요.
예. 예.
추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아니 여야 후보가 다 저렇게 동의하면 합의하면 될 텐데 왜 이것을 계속 말만 하고 실제 하지 않는가에 대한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추경은 왜 말만 하고 실제로 하지 않느냐?
실제 윤석열 후보도 14조 추경안 플러스 35조, 약 50조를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 이재명 후보는 14조 포함해서 35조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여야가 합의하면 정부가 반대하더라도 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야당은 왜 여당이 정부랑 합의 안 해오고 하느냐라는 핑계로 지금 뒤를 빼는 거죠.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홍남기 경제부총리 입장은 여야를 넘어선 부분이 있거든요.
예.
같이 이것은 여야의 개념보다는 재정당국의 보수적 관점과 민심을 체감하고 있는 여야 정치권의 입장이 다른 면이 있는 거죠.
예. 추경도 그렇습니다만은 TV 토론 같은 경우도 양자 토론이 좀 무산돼서 그것도 좀 아쉬웠는데, 그거는 왜 누가 뒤를 뺐던 겁니까?
네. 또 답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예.
우리는 27일 하자 그랬다가 30일로 바꾸자 그러니까 좋다 그랬고, 뭐 주제 없이 모든 걸 하자 그래서 좋다 그랬고, 다 좋다 그랬어요.
예. 예. 예.
자료도 없이 하자고 자기들이 먼저 그랬습니다.
예.
좋다 그랬더니 나중에 자료 없이 못하겠다 이렇게 나와서 무산이 된 건데, 아니 컨닝 페이퍼 없이 시험 못 보겠다 이렇게 말하는 학생처럼 그건 좀 납득이 안 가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 자료가 있어야 뭐 대장동을 뭐 취조할 수 있다. 자기가 무슨 피의자 신문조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자료 지참을 거부한 거는 대장동 의혹 검증을 회피하려는 의도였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그런 회피할 것 같았으면 옛날에 이재명 후보가 저도 말렸습니다만 경기도 지사 사표 내기 직전에 이틀 동안 생중계로
예.
대장동의 집중적인 공격 검증을 받지 않았습니까?
아, 국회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대통령 후보가 됐을 때였습니다.
예, 예. 예.
거의 국감에 이틀 동안 그렇게 생중계로 야당 의원들의 공격을 받아낸 거잖아요.
국감장에서요. 예. 음.
누가 회피할 것 같았으면 국정감사를 왜 나갔겠습니까? 저는 나가지 말라 그랬어요.
예.
그런데도 너무 자신 있고 억울하기 때문에 나간 겁니다.
음.
그런데 결국 나가봤더니 이상한 조폭 사진 거짓말이나 갖다 풀어내고 모 의원 뭐 이름은 말 안 하겠습니다만 그렇게 장을 폈는데 뭐가 우리가 두려워서 못하겠어요.
음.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대통령을 뽑는 것이지 무슨 검찰총장 뽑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지금 전 과목 시험을 봐야 되는 게 대통령인데 한 과목만 보자고 하는 이런 떼쓰는 학생하고 지금 어떻게 <laughs> 토론하겠어요.
그렇게 비유를 하셨는데 어제 이재명 후보와 김동연 후보 간의 토론은 전과목을 다 본 겁니까?
예.
어떻게 보세요?
거의 주요 과목 국영수 본 것처럼 본 거죠.
주요 과목은 국영수는 봤다.
예, 경제, 외교, 안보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지금 대장동 사건은 형사사법 중에서도 아주 극히 일부분인 개별 사건 수사 아닙니까?
예.
<laughs> 지금 이거는 너무 대통령 후보의 격에 맞지 않는 논란이라고 보고요.
음. 예.
그것은 지금 수사기관에서 하고 빨리 특검을 수용해서 하면 됩니다. 왜 특검, 그 상설특검 하자는 거 안 하는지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음.
저는 반드시 이거 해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예.
어제 김동연 후보와 토론에서 품격 있는 토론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음.
많은 국민들이 박수를 보냈고요. 삼무 토론이었다 이런 말이 나오대요.
예.
네거티브가 없었고 끼어들기 없고 고성 큰 소리 치는 거 없고
음. 아. 이게 두 분이 두 후보 간의 어떤 정책 연대랄지 전략적 연대 또는 단일화까지 말이 나오고 있던데 그런 가능성은 없습니까? 혹시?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열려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일단 두 분이서 우리 국민들이 맨날 윽박지르고 싸우고 남 이야기 안 듣고 자기 주장만 하는 이런 정치판에서 신선한 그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판세도 좀 궁금한 게 지금 뭐 밖에서 봤을 때는 초박빙이다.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이렇게 보이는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읽고 계시는지도 궁금하고요.
저는 항상 비등점을 향해 끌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민주 역량을 믿습니다.
음.
아, 우리가 부족했습니다. 잘못한 점이 있습니다. 저도 민주당 당대표 된 이래 조국 문제도 사과하고 부동산 의원들 탈당 권유도 했고 일부 부동산 세제는 완화시키는 법 개정안도 통과시켰고
음.
모든 노력을 해왔습니다. 국민들께서 다 보고 계실 겁니다.
예.
최근에는 제가 불출마 선언했다가 지역구 불출마까지도 했고요.
그 말씀도 여쭤봐야 되는데, 예.
예, 그래서 국민들이 이걸 하나씩 보고 계시다고 봅니다.
음.
예, 쌓이고 있다. 최종 결정 때까지 저는 이런 공격 방어의 그 변론 자료들이 또 공방 자료들이 국민들 가슴속에 쌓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는 뭐 세대 포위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던데 20대 이대남을 잡는 어떤 전략도 많이 하고 있고 그러면서 뭐 호남에서 20% 이상 윤석열 후보가 득표해서 지역 구도가 깨지길 바란다 이런 언급도 하고 있는데 이 세대 포위론에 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글쎄 그 말 자체도 별로 안 좋고요.
예.
우리가 다 남녀노소 노장층이 어울려 사는 대한민국 공동체를 왜 이렇게 막 갈라치려는지 모르겠고요.
예.
저도 이제 50대 말이잖아요.
예.
그럼 내 아들, 딸들이 지금 딸이 30대, 딸이 30대, 아들이 20대입니다.
20대죠. 예.
그러니까 20, 30대가 우리 자녀들이고
예. 음.
60, 70대는 우리 부모님들 알잖아요.
그렇죠.
우리 저 같은 40, 50대가 이 사회를 이끌어가서 돈을 벌어서 아이들 부양, 아이들 교육시키고 부모들을 부양하는 세대인데 이 세대를 포위시키겠다고?
음. 예, 봉양하고.
그럼 부모와 자녀를 싸우게 하고 봉양하는 어르신들과의 틈을 날라서 이걸 포위한다 이런 표현은 저는 대통령 <laughs> 후보의 격이 맞지 않는 언어라고 보여지고 저희 이재명 후보는 소통해서 통합시키겠다.
음. 예.
이재명 후보, 내가 요즘 뭐 깜짝 놀랐는데 초등학생 인기 유튜버인 길라임 양과 함께 라임튜브에 출연해가지고 같이 놀이도 하고 이게 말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재명 후보의 소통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봅니다.
아. 음.
초등학생하고까지 소통할 정도로. 우리 아이들한테 물어보세요. 한번 이재명 후보하고 토론할 때와 윤석열 후보하고 둘이 할 때 누가 대화가 잘 될 것인지.
예.
저는 100% 나온다고 봅니다.
어. 근데 이제 설 명절 연휴 아직 뭐 지나고 특별한 뭐 여론조사 결과는 아직은 안 나왔습니다만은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도 그렇고 좀 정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윤석열 후보도 뭐 비슷하긴 합니다만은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설 연휴 때는 뭐 형이 가지고 있는 카드 뭐 이래 가지고 윤석열 후보의 악재가 더 많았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예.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추세가 올라가고, 제가 항상 비등점, 물이 끓기 위해서 지금 온도가 올라가는 중이다.
올라가고 있다. 예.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차곡차곡 점수를 쌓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근거 중에 하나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불출마 선언 비롯해 가지고 재보궐 무공천, 동일 지역 사선 연임 금지, 지방선거에서 2030을 대거 공천하겠다. 이런 것들이 좀 먹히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십니까? 당에서는?
네, 저희가 평가를 하잖아요. 지난번 서울 부산시장 당헌 당규 고쳐서 출마했던 거에 대한 비판이 많았잖아요.
예.
만시지탄이지만 그래도 민주당이 잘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여지책으로 야당이 대구만 공천 안 하기로 했다가 지금 뭐 자기들끼리 논란이 되고 있는데 저는 빨리 박덕흠 제명 그 동의안에 찬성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 어. 예.
그거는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국회의원을 스스로 제명해 본 적은 김영삼 그 전 국회의원 그 79년도 이래 43년 동안 한 번도 없었어요.
음. 그건 부당했고요. 예.
그래서
예.
윤리위원회 지금 외부 자문위원 제도를 뒀는데 노동일 교수가 위원장이에요.
음.
근데 야당 추천목이라 그럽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이렇게 다 합의돼서 세 분에 대한 처리를 요청해 왔기 때문에 이걸 존중해서 처리해 주실 것을 부탁합니다.
음. 예. 근데 이제 민주당 내 이상민 의원은 이게 너무 변죽만 울리는 것 같다. 배 아픈데 소화제 먹어야지 발등에 소독약 바르면 되겠냐. 뭔가 이제 더 대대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일까요? 어떻게 보세요?
뭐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상민 의원의
<laughs> 이게
예.
제가 불출마 선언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음.
정말 제 지역구는 엄청나게 저에 대한 애정도 있고 우리 민주당의 지지가 튼튼한 지역입니다.
그렇죠. 음. 음.
이번에 구정 때 쭉 우리 당원들 만났더니 너무 아쉬움을 많이 표시를 했습니다.
음.
근데 그렇게 저희가 내려놓지 않으면 남만 비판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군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정권 교체를 넘어선 기득권 교체, 정치 교체를 해보자. 그러니까 우리 소위 운동권 출신들에 대한 기득권의 비판, 따가운 시선을 내 스스로 불출마 선언을 통해서 이걸 내려놓고 동시에 야당에도 소위 검찰 동호회라고 제가 표현을 썼습니다만 검찰 권력, 항상 갑에 있었던 분들 자기를 내려놔야 된다, 교체해야 된다, 이걸 주장하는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윤석열 후보를 문재인 정부의 어두운 유산이다 이런 표현가 있었던 것도 벼락 출세한 사람 아니에요.
음. 예.
가장 불공정하게 출세한 분 아닙니까?
예.
이재명 후보는 문재인 정부에서 이 변방에 있었던 분 아니에요.
음.
오히려 권력의 핵심에 있었던 분이 윤석열 후보였습니다. 근데 이분이 정권 교체를 말한다는 게 저는 모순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넘어선 정치 교체를 해보자.
음. 음.
기득권 교체를 해보자.
예.
이것을 주장한 것입니다.
지금 저 김종인 전 위원장, 국민의힘 총괄선대위원장이 여당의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김종인 위원장은 여야의 개념보다는 여야를 넘나들었던 분 아닙니까?
음. 예.
근데 그분이 여야를 넘나들면서도 지속적으로 어떤 그 영향력이 있는 이유는 단순히 권력을 쫓아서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라 나름대로 자신의 아젠다가 있었다고요.
음.
경제 민주화라든지 그런 아젠다를 누가 수용할 것이냐 이게 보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음.
김종인 위원장 만났을 때 박근혜 후보 도울 때 경제민주화 가지고 도왔지만 결국 팽당하지 않았습니까?
예.
마찬가지로 지금 생각하시는 김종인 위원장의 그런 경제 철학을 윤석열 후보가 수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선거용으로 일시로 쓸 수 있지만 끝나고 나면 다 팽당할 것입니다.
예.
이렇게 주장한 거죠.
근데,
오히려 이재명 후보는 김종인 위원장이 생각하는 그런 메시지를 수용할 수 있는 마인드가 돼 있다. 지금 우리나라 현행헌법 119조 2항 경제민주화에 관한 조항이 김종인 위원장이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한 그 개념을 수용할 수 있는 후보가 저는 이재명 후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설 연휴 기간 동안에 윤석열이는 형이 가지고 있는 카드면 죽어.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오늘 한국일보에서 뭐 전후 맥락까지 포함해서 보도도 나왔는데 이 형이라는 건 뭐 김만배고요.
네. 네.
이 내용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우리 언론이 그분이 누구냐, 그분을 이재명이라고 아예 전제해놓고 얼마나 많은 언론들이 공격을 했어요. 또 야당 내내 했잖아요.
지난해 추석쯤이었죠, 그때도. 예.
근데 거기 그때 남욱 변호사가 씨알도 안 먹히는 사람이다, 이재명은 오히려 로비해도 이렇게 말했는데 그런 것을 다 무시하고 그분만 가지고 떠들었는데 여기는 아예 김만배가 윤석열이라고 특정을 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면 죽는다 이렇게까지 협박적 발언을 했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이고요. 이 실체들을 밝혀내야 한다 봅니다. 그게 김만배 씨를 윤석열 후보는 무슨 검사 장례식장에서 잠깐 스친 사이다 이렇게 했지만 그런 사이에 김만배 누나가 어떻게 자기 아버지 연희동 집을 사줍니까? 이 1,000만 명의 서울 시민 중에 거기를 해필 찾아가서 <laughs> 우연히 뭐 개 키우려고 샀다는데 지금 개 키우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 있을 수 없는 우연 아닙니까?
우연히.
이런 배후가 다 그 속에 함축돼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김혜경 씨가 경기도 비서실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쓴 정황 KBS 단독 보도로 확인이 됐는데 김혜경 씨가 사과는 했습니다마는 이게 국민의힘에서는 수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이고, 이 김건희 씨 수사부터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김건희 씨 수사부터 제대로 하자.
<laughs> 아니 어떻게 총장 부인이 현직 검사장을 상대로 완전히 뭐 거의 반말식으로 이렇게 거기 갖다 줘. 그리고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습니다만 한동훈 현직 검사장 아닙니까?
한동훈 검사장. 예, 예.
지금 김건희 씨는 자연인이잖아요. 검찰총장 부인이라도 문제지만 전직 총장이고 4개월간 9차례 통화하고 332건의 카톡을 했다. 어떻게 현직 검사장이 그 직접 개선상에 있지 않는 그 부인한테 이렇게 사적으로 통화를 할까요? 그것은 김건희란 분이 단순한 윤석열 후보의 아내, 뭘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수준을 넘어서 실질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김건희 씨가 그 무슨 기자, 서울의 방송 기자하고 통화해서 내가 권력을 잡으면 이런 표현을 썼단 말이에요.
예. 음.
아니 그게 너무 무서운 말 아닙니까? 아니 자기 남편이, 아니 윤석열 후보가 정권을 잡으면도 아니고 내가 잡으면, 아 이건 정말 그 말 속에 모든 게 함축돼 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사드 배치 관련해서 지금 윤석열 후보가 두 번 이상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예, 민주당은 이거는 반대를 하시는 입장이죠.
아니 이런 저는 북한의 미사일을 막는 것은 PAC-3라 페이트리어트 미사일로 우리가 지금 배치가 돼 있습니다.
예.
북한이 수도권을 공격하는 것은 다 단거리 미사일이나 장사정포를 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사드는 고고도 미사일 아니에요. 최소한 중거리 미사일 이상이 종말 단계 낙하할 때 요격하는 건데 왜 미국이 성조했다 그걸 배치했겠어요? 근데 이거를 수도권에 배치하겠다는데 나는 이해할 수 없고, 그걸 비판이 나니까 김재섭이라는 국민의힘 전 비대위원이 논산, 계룡, 평택에다 배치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음.
<laughs> 정말 심각한 문제고, 이거를 돈을 1조 5천억을 주고 산다는 것도 저는 방위 분담에 스스로 우리의 약점을 잡히는 국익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이준석 대표와 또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네, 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이슈의 중심.